감독 이리 와. 아, 이게 참 오묘한 매물이라. 하여튼 이 정자 다 맞죠? <laughs> 네, 정자도 맞고, 아, 앞에 주차장이 다 그냥 이 다 쓰시면 되는 그런 매물입니다.
네.
일단 전망 한번 봐봐봐요.
오, 진짜 멋진데요.
음,
오, 저 밀양강이 보이네.
음.
음, 멋지다.
이거 아로니아 아이가.
맞아요, 아로니아.
어, 이거 먹어도 되나?
다 익었네.
이거 되게 썩잖아.
어. 네?
되게, 되게 썩잖아 이거. 아, 봐. 어, 뭐야.
<laughs>
어, 봐. 어, 이제 전문용어로 요건 이시지꾸라고 하는데, 그 맞아요.
어, 무화과 아니에요?
<laughs> 일본말로 이시지꾸, 할머니들이 이시지꾸라 하더라고.
아, 무화과.
아, 이거 정자도 엄청 잘 해놓으셨어. 아, 이거 진짜 시-, 시원하게 거의 영남루 수준인데.
와, 진짜 멋지다. 여기서 커피 한 잔.
음.
오,
나는 왜 이래 보면 이래 앉아가 하도 <laughs> 우리만 맨날 하도 이만 하시는.
와. <laughs> 와, 나, 아, 오, 배경이 나오겠는데요.
<laughs> 아, 그렇죠.
아, 아, 진짜 멋지다.
음. 음, 나 이걸로 들어갈게. 집은 이제 요 집입니다. 아, 장미로 이거 덩쿨 해 놓으셨네. 아, 장미 아닌데. 포도네.
아, 포도네.
포도인데, 포도 이게 약 안 치면 요만해.
포도가 엄청 작은데.
그러니까 포도 이거 그냥 키우면 요렇다니까요.
어, 먹어봐, 사장님.
아, 형다. <laughs> 어, 이제 그래서 세면대, 야외 세면대도 하나 놓으시고요. 아로니아 또 되게 진짜 뭐, 이거 꼭 갈아 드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요거트에다가 갈아가지고 분말로 해가지고 드시거나, 안 그러면 그냥 먹으면 제일 좋은데 엄청 떫어.
아, 아, 예. 어, 그 정도구나.
음, 맛이 궁금하지 않아요?
아니, 하나도.
내가, 내가 찍어줄게.
<laughs> 아니, 소장님 표정에서 알 수 있어.
한번 먹어봐봐. <laughs> 먹어봐봐.
<laughs> 잘 익은, 잘 익었다 싶은 거. 온다, 온다.
<laughs> 맞아.
오! 뺏을까?
아니, 다 먹어야지. 음, 여긴 뒷마당인데 나중에 이쪽에 조경 조금 하시면 더 이쁘겠고. 이, 이 아궁이 군불이네.
네.
음, 군불 때는, 음, 그게 있고.
무쇠솥 걸렸고.
네. 아, 더 저거 공구 끓이면 한 몇 달 묵겠다. 여기가 이제 앞마당이, 예, 이렇게 있고. 근데 과실나무 정말 많이 심으셨다. 이거 복숭아 나무거든.
아, 잘했네.
뭐 과일 가게는 갈 일 없겠다. 어, 문이 있는데. 방인데? 어, 방이 밖에 별채로 따로 있네.
네, 황토방.
아, 방? 아, 그럼 여기 군불 떼는 방.
이게 벽면이 다, 아니요, 건물은 아니고 벽면이 다 황토로 지어졌어요.
네. 아, 벽면을 다 황토로 하셨구나. 여기도 세면대가 있는데.
화장실.
아, 화장실 따로 있네.
현관 여기 나무 짜는 거 보세요.
오, 문이 되게 고급지다.
음, 신, 신발장,
신발장 문인데. 신발장 문이 이렇게 고급지다니.
어, 경, 경복궁 느낌이다.
<laughs> 대문이랑 똑같.
음, 이 주택이 내가 알기로 평수가 그래 안 큰데 넓은데? 일단 여기 거실, 어, 거실 부분과 화장, 바로 뒤에 화장실. 일단 여기가 거실인데 전망은 정말 좋습니다. 여기는. 이거 뭐, 아, 이 거실. 음, 그리고 주방까지 이제 이렇게 다 돼 있, 주방이 꽤 큰데.
맞죠?
아니, 이게 평수가
평수는 실질적으로 열세 평인데 엄청 커요.
뭐, 왜 이렇게 크노?
등기상으로 열세 평이에요.
아닌데, 그건 거짓말인데. <laughs> 아니, 다용도실도 있는데, 여기에. 아, 판넬이구나. 여기는 전기 판넬로 난방을 하시네.
네, 바닥에 전기 판넬이고 온돌방만 이제.
아, 여기는 아궁이 불 때는 방. 어, 여기 지붕도 꽤 해놓으셨네.
오, 되게 고풍스럽다.
아, 여기는, 아, 드레스룸이구나.
면이 다 한지로 다 붙이셨네.
음, 그건 다 한지로 하시고, 황토 바르시고, 밖에는 한지 바르시고.
황토가
그리고 이쪽에 이제 방이 하나 더, 있, 더 있는데, 또 오묘한데, 작은 방이 있고 방이 또 있잖아.
방 안에 방이네요.
아, 여기는 지금 공사를 하고 계신, 아, 이건 다용도실이군, 다용도실이네.
다용도실로 쓰셔도 되고 방이 필요하시면 방을 하나 더 만드셔도 되고.
어. 어. 그리고 지금 이게 에폭시로 지금 아마 마감을 해 놓으셨는데, 꽤 큰데.
네.
아, 이거 엄청 시원하다.
네, 진짜 시원하네요.
바람, 바람이 싹. 어. 어, 안녕하십니까. 밀양 시외부동산 근 이십 년 외길을 걷고 있는 길치정수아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집은 좀 오묘합니다. 일단 요 상동면에 있는 집인데, 어, 상동, 일단 저기 상동역, 간이역, 그러니까 상동역이 따로 있습니다. 상동역도 바로 인근이고, 밀양 아이씨로 오셔도 차로 한 십 분 안으로 올 수 있는 접근성 좋은 그런 동네입니다. 일단 전망은 뭐 밀양에서 여기가 제일 좋은 동네다라고, 제일 동네, 제일 좋은 동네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좋고, 방향도 남향이고 다 괜찮습니다. 이게 참 집이 오묘한데, 아까 이, 이 정자부터 해서 이게 다 국유지입니다. 이 지금 쓰는 게 국유지 칠십 몇 평을 쓰고 계시고, 이제 일 년에 뭐 돈 조금만 이만 원인가 뭐 내시면은 음, 되는데, 하여튼 요 다 쓰시면서 주택 대지가 저기 육십칠 평밖에 안 돼요. 이거 오묘한데. 그럼 건평이 저게 열세 평이라니까. 내가 좀 환장하건데. <laughs> 내가 봤을 땐 저 정도 되면 거의 스물여덟 평은 되는데 두 배 이상 큰데,
음, 등기상으로 열세 평. 맞아요. 예.
어, 뭐 진짜 오묘합니다. <laughs> 아, 진짜 오묘한데 이 집은. <laughs> 하여튼 다 대지로 돼 있기 때문에 뭐 크다고 해서 뭐, 뭐 특별히 문제는 없으면 막 쓰시면 되긴 됩니다. 황토방도 하나 있고 뭐. 일단 전망 하나는 정말 좋네요. 그리고 플러스는 이 국유지까지 정자도 다 주신답니다. 그래서 가격이 또 뒤 비싸냐면 뒤에, 그러니까 평당으로 따져보면 비쌀 수도 있는데 이게 하여튼 일억 구천입니다.
주셔야 되네.
<laughs> 이게 일억 구천이라서 이억 미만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아, 여기 오묘한데 정말. 근데 아, 오묘합니다. <laughs>
근데 이런 위치에 진짜, 네, 그 가격대면 good이에요.
어, 이런 위치는 여기 일단 어, 왜냐하면 땅값 자체도 원체 비싼 데라. 어, 하여튼 전화 주시면 제가 더 친절히 <laughs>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아, 오묘해. <laughs> 자, 좋아요 꾹, 구독 꾹, 정소장이었습니다. 아, 진짜 시원하다.
사장님, 예, 뒤에 배경이 창문 같다.
어, 어.
화면으로 이렇게 보니까.